힘내라 힘! 안녕하세요, 뚜벅이옵니다. 오늘 5월 19일 목요일. 네, 좀 늦게 올려요. 피크 시간 2시간 죽었어요. <laughs> 저도 그럴 때 있습니다. <laughs> 그리고 어떤 구독자분이 댓글을 하나 남기셨어요. 예, 풍덕천에서 강남 잡은 거랑 강남 그 주 요충지로 가는 콜을 잡은 거에 대해서 다른 기사분들은 자괴감을 느끼기 때문에 설명이 필요한 거 아니냐. 예, 저는 카카오 원플만 3년을 했습니다. 주위에 계신 분들이 이제 제가 유튜브 할 때도 마찬가지였지만 그 말씀을 하셨어요. 로지를 왜 안 하느냐. 지금 카카오 같은 경우 이제 KD라든지 천사라든지 요런 회사들을 매입하면서 상당히 요즘 콜이 많아졌는데, 제가 시작할 때만 해도 시장 점유율이 30%에서 40%밖에 안 됐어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카카오에 대한 어떠한 우리 군대식으로 얘기하면 짬밥이 많은 거죠. 그리고 제가 그때 유튜브를 낼 때도 카카오에서 나온 거 아니냐, 어떻게 카카오에 이런 콜이 있느냐, 이런 단가의 콜이 있느냐, 이런 식으로 말씀을 많이 하셨었습니다. 그리고 제가 1년 동안, 3년 동안 카카오를 하면서 점점 이제 발전을 해가지고 실제로 카카오 하나 가지고도 매출 자체가 500, 600, 많이 했을 때가 700까지도 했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역으로 로지만 하시는 분들 계시죠. 로지를 하시는 분들은 또 저보다 로지 플랫폼 가지고 저 좋은 콜들을 많이 받으시겠죠. 그렇기 때문에 로지든 카카오든 간에 자기가 메인으로 언제나 타는 그런 플랫폼의 그런 어떤 그 비율 자체가 반반일 수는 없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카카오를 좀 더 많이 탔기 때문에 카카오에 좋은 콜들이 많이 오겠죠. 예, 단가라든지 착지가 좋든 어쨌든 간에 제가 고를 수 있는 그런 선택의 여지가 되게 많을 거예요, 아마. 예, 삼평동에서 일단 첫 콜로 9시 13분쯤에 첫 콜을 타요. 예, 한남동에 가는 콜을 탑니다. 웬만하면 서로 안 올라가는데 9시가 넘었기 때문에 그 다음에 한남동 여기는 요 콜은 제가 예전에도 한번 탔던 콜이기 때문에 요 콜 타고 올라가요. 고객님도 똑같습니다. 그래서 올라갔다가 한남동에 들어가자마자 콜들이 많이 울려요. 많이 울리고 프리미엄 콜도 많이 올라오고. 그런데 이제 이게 참 웃긴 게 서울을 가면 <laughs> 왜 제가 안 좋아하냐면 선택의 여지가 너무 많으니까. 선택의 여지가 너무, 너무 많으니까 첫 콜을 타고 서울 올라가면 되려 매출보다 매출도 좀 안 좋을 때도 있지만 매출이야 백지장 하나 차이잖아요. 그런데 뭐라 그럴까, 좀 기분 좋게 타질 않아요. 이 기분 좋게 어떤 루틴상으로 좀 이렇게 좀 꽉 막히고 송도라든지 이런 데 뭐 단가 좀 괜찮은 콜을 타고 가가지고 거기서 콜을 자꾸 나오는 어떤 그런 쾌감이라는 것도 있지만 그런 루틴 자체가 일단 편해요. 근데 서울을 가면 콜이 너무 다양한 거야. 예? 숙제도 뭐 편히 할 수도 있고 막 그런데도 여기서는 이제 그 너무 다양하다 보니까 선택의 여지가 너무 많아지잖아요. 착지로 갈 것인가 아니면은 단가로 갈 것인가, 그런 거에 대한 어떠한 갈등을 많이 때리게 됩니다. 근데 요즘 이제 카카오 콜 단가가 일단 4단계도 끝나고 모든 것이 끝나면서 단가가 그렇게 좋은 편은 아닙니다. 솔직히 말씀드려서. 그런데 그나마 로지보다 또 피크타임은 조금 더 나아요. 왜? <laughs> 이 어떠한 가성비 콜로는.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 지금 오늘 같은 경우도 숙제의 필요성은 되게 많이 느꼈어요. 숙제의 필요성은 되게 많이 느꼈지만 제가 이제 카카오 메인으로 이렇게 타다 보니까 습관이 되는 걸 어떻게. 근데 이제 다시 삼평동으로 내려가요. 29,600포인트인데 왜 그러냐면 여기서 이제 올라오는데 20분밖에 안 걸렸거든요. 내려가는데도 20분밖에 안 걸려요. 20분에서 25분 정도밖에 안 걸리고, 서울에서 서울로 가는 콜들 같은 경우는 차가 막힌다든지 그러면 뭐 25분 걸릴 수도 있고 30분 걸릴 수도 있고, 물론 강남 넘어가는 콜들은 또 단가가 이 시간이 적게 걸리죠. 근데 이제 뭐 삼평동은 콜이 좋은 걸 아니까 내가 내려가는데 일단 이 시간에 들어가니까 대리기사분들이 너무 많은 거예요. 뭐 지금 이제 로지로 보시면 아시겠지만 90분이 넘어가요. 거진 100분 정도가 되더라고요. 카카오도 마찬가지고. 콜들은 올라와요. 올라오는데 이 제가 가고자 하는 패턴의 콜이 안 올라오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뭐 이천을 간다든지 시흥을 간다든지 뭐 저쪽 송도를 간다든지 요런 콜, 4만 포인트에서 5만 포인트 그 사이의 콜을 지금은 타줘야 되거든. 단가가 있는 콜을. 차라리 한남동에서 타지 왜 여기 와서 그걸 타냐고요. 그쵸? 한남동에서도 기다렸으면 괜찮은 콜이 올라왔을 텐데. 결론적으로 얘기 놓고 보면은 언제나 우리는 그런 생각을 할 수밖에 없고 후회감이 들 수밖에 없어요. 그러다가 삼평동에서 또 40분을 죽어요. 예, 매탄동이라든지 이런 콜 타고 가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어떤 가치관을 좀 버려야 되는데 제가 언제나 그 말씀을 드리는데 저 역시도 그게 안 돼요. 근데 시흥 은행동이 올라옵니다. 예, 시흥 은행동. 제가 근래 들어서 좀 몇 번 갔었죠. 들어가자마자 보니까 요때가 콜의 막바지였나 봐요. 콜들이 막 울리기는 시작해요. 울리기 시작하는데 뭐 카카오도 그렇고 로지도 그렇고 이제 그 로지로 이제 김포 구례 가는 게 이제 한 5만 원 정도에 올라와 있었습니다. 요걸 탈까 말까 상당히 망설였어요. 원래 요거 타면은 숙제도 되지만 또 김포 구례에 대해서 제가 그렇게 자신감이 없는 편이 아니잖아요. 둥둥 떠 있었거든요. 근데 그 이후로 그 이후로. 예. 콜이 이제 권선동 가는 콜, 이제 우리 흔히 얘기하는 똥콜이죠. 예, 이코노미 콜 중에 최하콜. 예, 구래동을 갔어야지 맞습니다. <laughs> 아니, 끝나고 나서 그런 얘기하면 뭐해. 근데 어찌됐든 간에 몇 번의 기회를 줬는데, 찬스를 줬는데, 숙제도 하고, 뭐 제가 자신 있는 지역도 가고, 한 50분이면 가니까요. 그러니까 제가 참 이제 이런 부분에 있어서 그 로지와 카카오의 어떤 접목 부분에 있어서 아까 이제 연결고리가 될 수 있는데, 저는 로지가 좀 약해요. 예, 로지가 또 강한 분이 계시잖아요. 근데 저는 카카오가 강해요. 그 콜을 잡음으로써 어떠한 그 콜을 보면서 나는 내 식대로 안 되고 내가 착지가 안 좋아서. 근데 제 주위에 또 카카오 콜도 잘 못 받고 로지 콜도 잘 못 받고 둘 다 또 못 받으시는 분들 계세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한 우물을 제대로 파가지고 일단은 그 콜, 그 플랫폼 자체를 가지고 그 모태화 시킨 다음에 나머지를 가외 걸로. 그러니까 저는 로지를 왜 하냐면 진짜 어려운 곳에 갔을 때 연계함에 있어서 상당히 큰 도움이 돼요. 오늘 같은 경우 제가 숙제를 못했어요. 좀 이따 보시면 연계함에 있어서 또 도움이 되는 콜이 올라옵니다. 로지를 통해서. 그렇기 때문에 또 버릴 수가 없는 거예요. 카카오로 매출을 이제 거짐 7, 80% 올리지만 로지 같은 경우도 제가 저번에 소득정산을 보니까 로지하고 카카오 비율을 보니까 카카오가 한 5천만 원 정도 탔고 로지가 한 2,700만 원 정도 탔더라고요. 예, 그 정도. 이 카카오가 좀 더 탔고요. 그러니까 거짐 이제 그 3분의 1 정도는 로지를 타고 있더라고요. 저 역시도. 그래서 은계동에서 결론적으로 어떻게 되냐면요. 진짜 콜이 없는 거예요. 은계동하고 그 위에 이제 은행동 쪽으로 올라가게 되면 대야미역이라고 있거든요. 바로 그 위에, 바로 위쪽이에요, 여러분. 근데 거기서는 택틀이 가능합니다. 예, 거기서는 이제 부천을 가든지, 뭐 서울 택틀은 조금 힘든 것 같아요. 뭐 서울 기사분들 계속 남아 있었는데 저는 이제 나중에 부천으로 택틀을 합니다. 정말 콜이 안 울렸어요. 그런데 로지는 또 계속 들어오는 거예요. 로지하고 그다음에 핸들포유 같은 경우는 또 콜이 좀 들어오나 보더라고요. 예. 제가 숙제를 했었으면 아마도 여기서 또 빠져나왔겠죠. 근데 이제 숙제를 안 했기 때문에 뭐 그 부분에 있어서는 어쩔 수 없죠. 그리고 카카오콜이 만약에 올라왔으면 제가 좀 미리 받을 수 있었겠지만 카카오콜이 전혀 없었습니다. 밝은 노랑이었습니다. 예, 어찌됐든 그 댓글을 남기신 분한테 예, 그 콜에 대해서 제가 설명이 됐나요? 예, 그런 부분을 다 과정을 거쳐야 돼요. 어쩔 수 없습니다. 첫 술에 배부른 분들 없어요. 요즘 기사분들 되게 많잖아요. 되게 많음에도 불구하고 그 중에서 어떤 분은 콜을 못 받지만 어떤 분은 콜을 잘 받는 이유가 뭘까요? 예.
말 그대로 제가 이때 동안 설명했던 거예요. 그 부분에 있어서 제가 뭐라고 형용을 할 수 없습니다. 예. 그래서 이제 상동으로 택트를 해서 나갑니다. 여기 상동도 이제 기사분들 막히로 유명한데 한 50여 분에서 60여 분 정도 있었던 것 같아요. 예, 여기서도 보시면 알겠지만 콜이 올라와요. 뭐 장곡동이나 이런 데 못 가죠, 지금. 그 다음에 만수동. 그리고 이제 제가 이제 완전히 좀 저 역시도 1시간 30분, 40분 솔직히 대기한 거 정말 간만이거든요. 멘탈이 나갔어요. <laughs> 집에 가고 싶었어요. 솔직히 말씀드려서. 예전 같으면 이 전투력이 올라왔는데 배가 부른 거죠. 그런데 요 콜이 저를 살려줍니다. 예, 금호동이 32,000포인트에 올라옵니다. 4만원짜리 콜이고요. 젊은 분이었는데 또 팁을 10,000원 주셔가지고 42,000포인트가 된 거예요. 실질적으로는. 그러니까 뭐 어찌됐든 간에 여기 요 콜 가지고 또 다시 살아난 건 맞아요. 2시 37분 도착한 시간이 2시 37분까지 지금 몇 콜 탔죠? 4콜 탔습니다. 예, 아까 9시에 타가지고요. 근데 대기 시간이 거의 2시간이 넘었었어요. 삼평동에서 40분, 여기서 1시간 반, 뭐 상동에서 한 10분, 20분 있다 요 콜 잡았으니까요. 근데 금호동 같은 경우는 킥보드를 타려고 해도 킥보드가 좀 이제 좀 애매모호하더라고요. 그런데 청담동이 하나 올라와요. 로지로. 예, 숙제를 안 했지만 여기는 기사분들이 별로 없었으니까 <laughs> 저한테 올라왔겠죠. 기사분들이 많으면은 저한테 올 수 있는 콜이 없죠. 로지도 카카오도 마찬가지겠죠. 그렇게 따지면. 그런데 요 고객님께서 한 800m 운행했나요? 행당동에서 컷을 시킵니다. 행당동에서 끝나고요. 그래서 행당동 같은 경우는 요 위에 이제 왕십리, 여기 사근동 여기 마장역 있는 데가 사근동 행정복지센터, 요쪽에서 콜이 좀 나오고요. 그 다음에 왕십리 여기 이동 주민센터 있어요. 그 사이가 이제 먹자거든요. 거기서 나오고 건너편에 또 먹자 골목이 있고요. 그런데 뭐 나올 때도 있고 안 나올 때도 있어요. 뭐 그런데 이제 요즘은 이제 새벽 콜 자체가 다 강남으로 쏠려 있는 건 맞습니다. 그런데 강남에 대한 또 단점은 있죠. 내려가다가 요 콜이 올라오긴 올라오는데 지금 시간이 3시 11분이에요. 솔직히 오늘 너무 힘들었어요. 뭐 4시까지 열심히 탈 때는 안 힘들거든요. 대기 시간이 그렇게 있으니까 너무 힘들고, 북가좌동을 가게 되면 이제 거기 가서 뭐 이것저것 다 하게 되면 4시가 될 것이고 도저히 못 가겠더라고요. 그런데 다시 또 청담동이 올라옵니다. 근데 요게 아까 그 고객님 같았어요. 그래서 청담동을 결국은 들어가요. 3시 32분. 뭐 금방 가니까요. 10분 정도면. 보시면 알겠지만 요즘 강남에 유난히 기사분들이 엄청 많습니다. 그런데 들어가자마자 강남에서 강남 가는 콜 좋죠. 예, 역삼동. 예, 이랬든 저랬든 3시 39분이니까 매출을 올릴 대로 올려놔야 될 거 아닙니까? <laughs> <laughs> 뭐 한 2시간 반을 절었으니까 타야 될 시간에 절었잖아요, 오늘. 그래서 역삼동에 가는데 여기 역삼동에서 저는 이제 여기 이게 아가방 빌딩으로 갈래다가 요 밑으로 내려가요. 강남역 쪽으로 내려가면 여기 국기원 사거리인가요? 그쪽에도 이제 또 먹자가 있고 고기가 틈새거든요. 그쪽에서도 콜이 많이 들어와요. 근데 그쪽으로 내려가는데 콜들이 몇 개씩 올라오죠. 그리고 이제 기사분들 많다 보니까 솔직히 카카오 가지고 콜 못 받으시는 분들 워낙 많으실 거예요. 예, 콜이 있는 거야 없는 거야 할 정도로. 그쵸? 저도 그런데 예전에 다 강남에서 경험했던 거예요. 뭐 제가 잘나서가 아니라 다 그 step by step 단계라는 게 있어요. 그런데 프리콜로 신봉동이 하나 올라옵니다. 근데 요 콜 같은 경우는 저쪽 아가방 빌딩 그 위에서 올라온 거거든요. 그래서 제가 킥보드 타고 연락이 올라가는데 요걸 또 취소를 당합니다. 그래서 취소 비용이 또 나와요. 아니 보니까 10분인가 이렇게 이동 GPS가 잡히게 되면 5,000원 노쇼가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취소 5,000원 받고 아가방 빌딩으로 결론은 갔어요. 킥보드로. 여기서도 이제 콜이 이제 카카오로 몇 개 들어와요. 그런데 카카오가 이 시간 되면 강남에 기사분들은 워낙 많고 콜이 적다 보니까 AI가 계산해주는 콜이라서 그런지 단가가 워낙 안 좋아요. 뭐 30분, 34분 운행해도 무조건 2만 포인트예요. 그러다가 요 콜이 올라오는데 요 콜 얼떨결에 눌려요. 단가가 좋으니까. 근데 여기는 가면 안 되거든요. 예. 골프장 중에서도 정말 힘든 곳이에요. 예. 나오기가 힘듭니다. <laughs> 2000인데. 그래서 제가 취소를 하고요. 그리고 뭐 콜이 몇 개 또 올라옵니다. 예, 골프장 콜 몇 개 올라오더라고요. 그런데 제가 로지 숙제를 했다고 하면 이 시간에는 로지 자체가 상당히 강합니다. 강남에서. 솔직히 신봉동이나 이런 거 기껏해야 25,000포인트예요. 23,000포인트 이렇거든요. 그러면 로지는 그래도 적어도 35,000에서 40,000원 이상으로 올라옵니다. 예. 제가 숙제했을 때 여기서 받았으니까. 예. 좌우지간 숙제는 해야지 편할 것 같아요. 그런데 그게 왜 안 되냐고. 왜 이렇게 옛날에 제가 초등학교 때 공부 진짜 못했거든요. 아, 물론 뭐 공부 잘한 편은 아니다. <laughs> 대학은 갔는데 공부 잘한 편은 아니다. 아, 숙제 정말 안 되더라고요. 예습 복습이 안 되다 보니까. <laughs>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요 콜은 못하게 했어가지고 제가 취소를 하고요. 예, 갔으면 죽었어요. 이것저것 여러 가지 콜들이 올라와요. 뭐 7만 포인트짜리 이런 것도 올라오긴 올라오는데 뭐 1,000원에 가는 콜 뭐 이런 콜 못 하잖아요. <laughs> 그래서 결국은 제가 이제 킥보드를 타고 그 신사동 고개 있는 곳까지 내려가요. 고개 있는 곳까지 내려가고 그냥 이제 복귀를 해야 되겠다는 생각밖에 하지 않았습니다. 근데 뭐 카카오 단가가 너무 안 좋으니까 많이 실망을 했고, 오늘부터 어떻게든 숙제를 좀 할 수 있도록 노력을 해야 되겠어요. 정자동이 18,400포인트 올라옵니다. 예, 빈정상하는 가격이죠. 2만 포인트도 아니고요. 그래서 요 콜 타고 집으로 이제 복귀를 잡은 거죠. 복귀 와가지고 바로 이제 버스 타고 집으로 오는데, 이 대기를 하니까 너무 힘들었어요. 근데 이제 뭐 매출은 25만 원인가 26만 원 정도 했어요. 제가 말씀드리지만 뭐 늦게 타든 중간에 대기가 있든 또 악이다 깡이다로 이제 또 콜포인트 찾아서 이렇게 매달리게 되면 매출 자체는 백지장 하나 차이라고 언제나 말씀을 드립니다. 꾸준하게 하는 거 중요한 것 같고요. 근데 오늘 처음 이렇게 죽어봤어요. 그래도 너무 힘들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영상도 되게 늦게 올려요. 힘들어서. <laughs> 여기까지만 할 거고요. 오늘 금요일 같은 경우는 또 콜이 늦게 떠가지고 많은 애로사항이 있을 텐데 또 열심히 해야죠. 예, 오늘 또 대기가 한두 시간 막 대기가 아니라 콜을 못 잡고 있으면 정말 힘들 것 같아요. 오늘은 머리를 잘 써야 되겠어요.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힘내라 힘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